안녕하세요, 온냉방입니다. 오늘은 실링이 부족한 모코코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했다. 실링이 소비되는 콘텐츠는 은근 많지만 수급처가 부족한 게 현실이기 때문이다. 그래서 오늘은 현실 반영이 된 로아 택배 로팡섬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다. 로아도 택배를 하면 실링을 주기 때문이다. 로팡섬은 NH에서 가까우니 NH에서부터 출발하면 된다. 로팡섬에 처음 가면 기본적인 퀘스트가 있는데 몇 분 안 걸리니 금방 다 깨면 된다. 퀘스트를 깨고 에포나 창을 열면 로팡섬 의뢰가 생겼을 것이다. 여기서 우리는 슈샤이어, 베른 북부, 아르데타인만 받을 것이다. 그리고 이 세 곳을 방문하면 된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휴식 보너스가 있을 때는 슈샤이어부터 가야 하는 것이다. 슈샤이어가 제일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극한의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다. 에포나 퀘스트는 대륙마다 대부분 입구 쪽에 위치하고 있으니 금방 찾을 것이다. 베아트리스의 축복이 있다면 비프로스트를 나처럼 저장하길 바란다. 뒷 영상은 비프로스트를 타고 한 배속으로 돌린 영상이다. 이상 온냉방이었다.